목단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일일 날인데요. 황금목단 촬영을 합니다. 여러분, 유월 일일 날이에요. 유월달 목단이라고 하잖아요. 유월달 목단. 유월달 목단이 뭐게요? <laughs> 황금목단이 유일하게 목단 중에서 어, 목단 중에서 유일하게 유월달에 피는 게 황금목단입니다. 지금 우리 그 목단은 다른 목단은 다 피고 졌어요. 지금 저쪽에 있는 거가 빨간 거 적색 목단인데 다 지고 지금 어 파란 이파리만 있는데 지금 황금목단은 지금 이제 피잖아요. 절정이잖아요. 유월달인데 유월 목단이 유일하게 황금목단이 유월 목단으로 핍니다. 아, 여러분, 그 부자목단 농장에 황금목단 지금 꽃 피고 있어요. 또한 겹작약이 이렇게 뺑 둘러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. 구경 오세요. 굉장히 예쁜 부자목단 농장에서 겹작약 꽃 피고 있어요. <laughs> 황금목단 꽃 피고 있어요. 지금 어, 꽃밭을 개, 보고 있어요. 어, 입장료가 없습니다. 오셔서 구경하시고 예쁜 광경을 이렇게 보고 하시고 행복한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부자목단 농장에 피기 전에는 이렇게 오묘하게 오물 오밀조밀 피다가 활짝 핀 모습이 이렇게 핍니다. 이렇게 황금이 주렁주렁. 유월 일일 날 부자목단 농장에서 황금목단 촬영을 하였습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육에 부자목단 농장으로 목단 구경하러 오세요. 겹작양 구경하러 오세요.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육에 부자목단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